아, 오랜만입니다. 아, 근데 서든 잘할 수 있을까? 오랜만에 해가지고. 와, 서든 일주일만 하면 잘 안 되던데. 자, 새 시즌 패치고사 출발! 가봅시다, 이. 왜 나 골드에 있는 거야?
어?
에롱 10개, 에롱 10개.
1형이네?
설디스나. 아, 설디스나. 아이고.
아우, 씨발, 나 필.
좀 지른 것
설부, 설부. 설부 다운. A 하나 더, A 설디 하나 더.
오빠 안 보여.
집티포카, 집 앞, 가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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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Revenge shot.
천천히, 천천히. 뭐야, 폭 말해줘야지. 아이고.
아이고. 못 봤어, 못 봤어.
동천파 반자, 대문폭 1킬, 대문폭 1킬. 설디스나 다운, 설디스나 다운. A 도와주자. 나이스. 설해봐, 설해봐, 설해봐. A 라플 하나 더.
야, 삐롱 질렀다, 삐롱 질렀다.
아, B필.
B 잡아봐. 이렇게 천천히, 천천히.
개그 필.
삐롱
A, 아, 럽샤. A 설디, 뭔 애들이야. A 설디, 설디 라플.
삐 가봐, 삐 가, 삐.
나이스. 자신있게. 천천히. 얘 핵인가?
Red team win.
아.
야, 우리 신자 1층, 신자 1층, 신자 1층.
뭐야. 신자일처 형, 어디야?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.
아. BPS를 같이 좀 스나들이 좀 봐주지. 뭔데? 풀뱅은 왜?
아니, 진짜 P40 창문.
역자, 아니, 역자, 우리 스나 어디? 아, 씨.
나는 왜
아!
이게 뭐야? 지금 피하.
쌤 봐줄게. 막아보자, 막아보자. B사이트가 뭐야?
애쇼 왔다, 애쇼 왔다, 애쇼 왔다, 애쇼 왔다.
다시 도와줄게.
안 올라, 아, 올라왔다, 올라왔다. 라스포. 아, P30, P30, P30이야.
애쇼 박스.
P30이야, 형. 라스트.
아니, 뭐야, 점프헤드가 나와.
P17.
필, 필, 필.
다시 애쇼도 빨리.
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?
Bomb has been planted. Revenge shot. Mission failed. Red team wins.
아니야, 오더 안 해야겠다.
언더 하나 있어요.
아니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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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삐롱폭, 삐롱폭. 개구 봐봐, 개구.
응?
삐부대 왔다, 삐부대 왔다.
응? 어잉, 어잉, 어잉?
어?
어디, 어디?
삐부대 필, 삐부대 필, 삐부대 필, 삐부대 필.
B부대 정리해봐. B부대 정리해봐. B부대 정리하자. B부대 정리하자. 나이스, 천천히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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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,
삐롱 다운.
예, 라스트 삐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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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.
열면 안 돼. B롱이야?
라스트 삐롱이었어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라스트 삐롱이었어.
일로 와봐.
1? 라스트 필이라는데?
일로 와봐. 나 따라와.
네.
어, 삐롱 사운드 아니야?
Mission clear.
나이스.
Blue team win.
곡동님.
형 어디 볼 거야?
삼거리야 나 형 아직.
거기만 봐. 아, 거기만 봐.
어.
센날개.
센전 센전 센전.
나이스.
Mission clear.
나이스.
Red team win.
나이스, 고생했어. 아, 아까 피메 때문에 뭐 잡을 걸 너무 못 잡았네. 예전폭 2개? 삐롱 체크 되나? 수루야?
아, 박스 위에 신발. 아, 신발. 예전에.
삐롱 체크, 삐롱 있어?
삐롱 크리.
맞다. 천천히. A둘 B둘 같은데? B쇼 작업해볼래? 1mm 폭 갔어.
센 가자.
B 라플, B 라플. 천천히, 천천히. 너나 형 일로 와봐. 얘 B 가자. 그냥 와봐. 와, B로 빼, 센 빼, 센 빼. B쇼딘 2명 고고, 점프로.
피셔, 피셔, 피셔 대 애쇼, 피셔 대 애쇼, 피셔 대 애쇼, 피셔 대 애쇼.
뭐야? 야, 나 뭐 이상한 거 맞았어.
애쇼 올라온다. 애쇼 올라온다.
아, 이상한
올라왔어, 올라왔어. 센, 센, 센.
B둘, B둘. 애쇼 잡아봐.
센.
형.
이거 잠깐만. 하나 울베 돌고 센 하나.
스나 필이에요. 스나 필.
얘 필?
뭐야, 나 뭐 맞은 거야? 예, 스나 P30.
P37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.
근데 아이고 너무 멈추는 거.
쭉 가봐. A 라플이야. 가봐, 가라고.
둘, 둘,
아, 예전도
괜찮, 괜찮, 괜찮.
천막, 천막.
가서 같이 가서 뚫어봐.
천막 위아래, 천막 위아래.
앉아줄게. 앉아준다.
필이야, 필, 형, 필.
하나 더 있어.
삼각대.
센스나까지.
야, 벤제마, 왼팔 있었는데? 보일러 줄게.
아니, 벤제마가 뭔 소리야. 브리핑 먼저 해야지. 아, 이거, 아, 스나!
아, 이거
승부, 그것도 안 하고, 너무 잘해.
Mission failed. Red team win.
너무 세게 먹네.
아, 그냥 아무것도 안 해야겠다. 뭐, 애들한테 뭐 안 시켜야겠다.
센 둘, 센 셋, 센 셋, 센 셋.
쌤 가는 중, 가는 중. 가는 중.
센 라플 셋이야.
가는 중.
Bomb has been planted.
빠졌어.
쌤 라이플.
너무 조용.
Mission failed.
피패스 필다운. 피패스 있어도 하나. 피패스 있어도 하나야. 피패스 둘, 피패스 둘인가? 있어도 하나 둘? 정확히 몰라. 피패스 있다. 피패스. B 둘 같아. B 뺑 간다.
B쇼 P50.
센 하나 피반.
쌤 가는 중.
바코드 피반이야, 이거.
B쇼 누가 P50이야?
쌤 다운. A방 좀 봐주라.
그런 다운.
쌤 빼? 못 빼? 살 왜 안 해? 살 내가 할게.
예전에 A숏이야, 예전에 A숏이야. 예전에 A숏.
Bomb has been planted.
피쇼딘 알아?
몰라.
브리핑 좀.
이거 A숏 스나에 예전 다시 A 들어갈 거야.
아, 러프.
대문 스나 있다 이거.
아, 나 필인데.
폭 간다 형. Mission Blue team win.
어, 고생했어. 아, 나 별내 맞냐? 아, 내가 너무, 씨발, 지금 너무 팀게임을 할라, 아, 혼자 해야 되나? 게임을? 아, 지금 빡종하고 싶어. 아, 담배는 존나 땡기고. 아니다, 멘탈 잡아보자, 동현아. 할 수 있다.
All soldiers assume an urgent defensive position and defend our